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포레스텔라입니다.
포레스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에서 테너를 맡고 있는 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에서 이것저것 다 맡고 있는 뮤지컬 배우 배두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에서 테너와 소프라노 연기를 맡고 있는 가수 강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포레스텔라에서 베이스 파트를 맡고 있는 고우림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도 함께해 주실 함출연 밴드를 소개합니다.
부탁드립니다.
1, 2, 1, 2.
이야, 아니 어제에 이어서 부산이 진짜 약간 좀 확연하게 다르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박수 소리가 일단 너무 다르고요.
아, 어떻게 다른가요?
그리고 일단은 오늘 부산 리뉴얼 콘서트는 에티켓부터가 다르신 것 같아요.
네네. 어떤 점이 차이가 있는 거죠?
아무도 환호를 지르시지 않으시고 오직 박수로만 응대해 주시는 게 저희에게 너무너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니요.
주파수 때문에 그랬어요.
함성을 지르면 된다는 뜻은 아니었고요. 오늘은 절대 함성을 지르시면 안 되는 콘서트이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방금 전에 살짝 지르긴 했었어요.
맞아요.
박수 소리가 주파수 때문에 약간 겹친 것 같아요.
아, 겹친
그런가요?
네.
건가요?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아, 자기가 그래가지고.
함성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런 소리일 수도 있어요. 오가 아니라 너무 좋아서
아!
이건 환호가 아니죠.
그러니까요. 그쵸, 그쵸.
그렇죠.
그거는 뭐라고.
하지만 이런 소리도 오늘만큼은 좀 자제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한 번 더 드리면서, 아, 저희가 부산 콘서트 이제 정말 마지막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이 더 포레스텔라 콘서트가 오늘 부산 공연을 마지막으로 정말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 막 마음 같아서는 저희가 우여곡절이 많았잖아요.
아,
정말 여러 번의 취소와 연기가 있었고 앙콘에 앙앙콘까지 생기는 그 중간에 있었던 그런 경험까지 있었는데 그래도 무사히 이렇게 공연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됐다는 게 참 다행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아니, 그리고 더군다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늘까지 꽉꽉 채워주셨다는 게 그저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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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미로 조금 더 오늘 더 섬세하게 집중을 정말 내 영혼까지 끌어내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우, 민규 씨 지금 영혼이 나오는 걸 오늘 좀 볼 수 있는 건가요?
진짜 영혼이 하고 나올 때까지, 예, 입으로.
아, 입으로 나올 거예요?
아, 영혼이 뱃속에 있나요, 혹시?
항상 옛날 만화 보면은 영혼이 입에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이렇게.
그쵸. 영혼 그렇게 유체이탈을 하는 그런 분 좋습니다.
예, 유테이터를 이렇게 하는데, 예.
오늘 어떤 곡에서 그렇게 할지 한번 아직 나오진 않았죠?
아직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나올락 말락해요. 앞에 세 곡을 너무 열심히 불러가지고 지금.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앞서 세 곡을 열심히 불렀다고 했는데 원래는 제가 이제 앞선 세 곡을 설명했잖아요.
네. 네.
근데 또 갑작스럽게 시키면 또 굉장히 당황하시겠죠?
아니요, 아니요. 전혀 당황하지 않죠?
그럼 앞에 세 곡을 한번 민규 씨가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는 지금 잠깐 앞머리 모양 좀 고치러 좀 갔다가 올게요.
아, 앞머리 모양을 조금 고치라고.
오늘 막공인데 조금 더 예쁜 모습 보여드려야죠.
예쁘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여기 프롬프트에 두씨 앞머리 때문에 잠깐 들어와 주세요 이렇게 써있거든요.
맞아요.
그럼 민규 씨 믿고 맡길게요.
믿고 맡기세요.
네.
예.
설명하다가 유체이탈 해도 괜찮으니까 막 고장나면 그리고 뭐 형호 씨나 우림 씨가 도와줄 거예요.
예. 네네네. 제 머릿속에 지금 배두훈 씨의 그 대사가 정확하게 기억이 다 나거든요.
아, 그래요?
13회를 들었잖아요.
좋아요.
예.
그러면 믿고 맡길게요. 조금 금방 갔다 올게요.
네. 예, 다녀오세요.
좋아요.
네. 마이씨, 똑바로 안 하나? 내가 오늘 맏형 아이가. 내가 지금 배두훈 형이 나한테 지금 이름해주고 갔다 아이가.
아, 지금 배두훈 씨 빙의하신 건가요?
그래, 형호야.
아,
<laughs> 그래, 형호야.
형, 멘트 진행하시죠, 형.
여러분, 일단은 저는 배두훈이고요. 저는 설명할 때 항상 이렇게 상냥하게 얘기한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그 새 곡을 설명할 때 우리 민규 씨의 도움이 필요해요. 우리 민규 씨의 도움이 필요한데 오늘은 제가 조민규까지 함께 할 거예요. 예.
아, 좋아요.
예. 앞서 세 곡.
그러면 두훈이 형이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원래 콘서트에서는 항상 두 곡 정도 아니면 한 곡 정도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무려 세 곡이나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어요. 왜 세 곡을 들려드렸냐? 더 포레스텔라의 정의를 한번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됐는데, 먼저 세 번째 곡부터 설명을 하자면 The Sky and the Dawn and the Sun 이라는 곡으로 굉장히 좀 화려하게 뭔가 이렇게 장막이 쫙 펼쳐지면서, 그죠 형호씨? 뭔가 이렇게 새가 쫙 날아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제 갈매기라고 표현하셨었는데, 네.
그죠? 예, 어제 민규가 갈매기라고 표현했어요.
네.
예, 그런데 민규는 갈매기라고 표현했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익룡이 나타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 뭔가 익룡이 막 하면서 날아가면서 막 라라라라라라 하면서 이렇게 설명이 됐죠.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네네네.
그러고 나서 뒤를 이었던 곡 바로 사이먼 앤 가펑클의 Scarborough Fair.
아, 명곡이에요.
예, Scarborough Fair를 함께 했는데, 아니 이 곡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저 성벽으로 뭔가 쫙 올라갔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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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성벽으로 쫙 올라가서 이 뭔가 중세시대에 있을 법한 그런 내용을 설명을 하게 됐죠.
중세 판타지라고도 할 수 있죠. 네.
그렇죠, 그렇죠. 포레스텔라랑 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고, 그 다음으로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 가장 중요한 곡이죠.
가장 중요한 곡이에요. 네.
Inner Universe라는 곡입니다.
네.
자, 이 곡을 민규 씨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아, Inner Universe는요.
민규 씨.
<laughs> 오셨다, 오셨다.
네. 아, 뒤에서 한참 지켜봤는데 너무 뭐랄까?
네. 짠해요?
뒷모습 좀 짠하긴 했어요.
아유, 아니에요.
아, 숨 넘어갈 줄 알았어요.
아유, 아니에요. 제가 원맨쇼 잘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항상 집에서도 이렇게, 민규야 오늘 머리가 좀 괜찮은데?
약간 이런 식으로. 네.
근데 너무 설명을 잘 해주세요.
좋았어요. 지금 흐름 좋아요.
네.
그러면 계속 이너 유니버스에 대해서 설명까지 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아, 네. 다시 민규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이너 유니버스는요, 본연의 나로, 아, 잠깐만.
그럼
본연의 너는 누군가요? 배두훈인가요? 지금 조민규인가요?
아, 저 그게 헷갈려요, 지금.
그러면 제가 민규 씨가 했던 것처럼 해볼게요.
예.
이너 유니버스는요, 본연의 나로 살아가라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 굉장히 철학적인 메시지를 저희가 본연의 나로 살아가라 라는 뜻을 이 벨로메이지 아무튼 이렇게 춤을 춰주시면서 제가 그런 본연의 나로 살아가라 라는 그런 심적인 메시지를 저희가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예. 그래 설명이 너무 좋네요, 조민규 씨.
그렇죠.
마지막 마무리 자세까지.
네, 그렇죠.
예. 아.
네, 이렇게 이너 유니버스 민규 씨가 정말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그동안 너무 잘 해주셨고 이렇게 본연의 나로 살아가는 이 메시지를 과연 포레스텔라에게 적용시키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무엇일까를 저희가 고민을 하게 됐죠.
네네. 그렇죠. 그 고민에서 시작된 게 더 포레스텔라 콘서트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좀 티키타카가 되네요.
그쵸, 그쵸.
14회 만에.
<laughs> 여러분,
14회 공연 만에. 맞습니다. 포레스텔라 쭉쭉 얘기해 주세요.
포레스텔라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을 찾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은 14회 만에 그 질문을 내야 되는 콘서트란 말이죠.
네. 맞아요. 하지만 저희끼리만 답을 내서는 그 의미가 없어요.
아, 네.
객관적인 눈이 필요합니다. 객관적인 귀와 눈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바로 여기 계신 많은 포레스텔라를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대주주님들을 모시고 주주총회를 열고 있지 않습니까?
오. 아, 지금 여기가 그럼 주주총회 현장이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무려 14회째 주주총회입니다.
오.
네.
예.
아.
저희 4명에서 항상 고민을 4년 동안 했는데 풀리지 않았어요. 저희 포레스텔라는 도대체 어떤 음악을 해야 되나?
어.
도대체 어떤 색깔을 가진 그룹인가?
어.
거기에 대해서 저희끼리도 맨날 싸우다가 아, 안 되겠다.
어.
주주님들께 여쭤보자 라고 해서 1회 주주총회를 시작으로 지금 벌써 14번째 주주총회란 말이죠.
네.
네.
그리고 답을 오늘은 꼭 내야 하는 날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군요.
예, 굉장히 숙연해요. 오늘
간밤에 잠들 푹 잤어요? 이거 저는 이 생각하느라고 잠을 좀 설쳤거든요.
저는 답을 내왔죠.
아!
역시 다르군요.
저는 간밤에
우림 씨는요?
우림 씨 아까 인사한 이후로 지금 처음 얘기해요.
<laughs> 예.
다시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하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좀 이쪽으로 오세요. 우림 씨, 예.
잘 놀길래 저는 가만히 있었는데 네, 말 한번 하기 어렵네요.
예.
네.
아니요, 아니에요.
잠을 잘 주무신 것 같아요. 얼굴 보니까.
예.
잠을 잘 자야 오늘 노래 잘하죠.
그건 그렇죠.
네, 잠을 잘 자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럼 답을 내고 주무셨나 보네.
오늘 3시간 안에 네, 답을 찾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이 가장 중요한 데이터들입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 콘서트에서 주시는 박수와 이 열기 그리고 눈빛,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저희가 이제 오늘 결론에 도달하는데 가장 큰 데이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싫으면 박수 치지 마세요. 좀 별로다. 박수 치시면 안 됩니다. 예의상 쳐주시면 저희가 헷갈려요.
맞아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구분 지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이제 안전수칙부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저희 시작하기 전에.
예.
그럴까요? <laughs> 가만히 있다가 안전수칙만 하려고 하니까 조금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말을 좀 하셔야 돼요, 이제.
네, 어제처럼 네, 좀 사투리로 편안하게 네, 여러분 안전수칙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많이 답답하실 텐데 마스크 네, 불편하시더라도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과음, 네, 과음, 네.
지금 말씀하기 싫은 건 아니죠, 지금?
아유, 아니요.
아, 원래 대구 스타일이 좀 그런가요?
그게 아니라 제가 말을 안 하다가 하려고 하니까 어떤 온도로 말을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네.
네. 아, 그러면 기분 좋은 일 얘기 해주는 것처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gasps> 기분 좋게 할까요?
그럼요. 안 그래도 힘든 일 힘들게 얘기하면 더 힘들잖아요.
업텐션 좀 부탁드릴게요.
아, 업텐션 할까요?
네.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 마스크 참 너무 힘드시죠? 너무 힘드시지만 여러분, 네, 공연 끝날 때까지 조금만 참아주시면 여러분 밖에 공연 바깥에 이제 좋은 공기가 있으니까 조금만 참아주시고 과음이 아니라 네, 이 함성은 조금만 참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제 또 정말 마지막 콘서트의 시작을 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부산에서 열리는 포레스텔라 마지막 두 줄 총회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